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오늘 오전에 네, <laughs> 제 노트북이 사망을 했어요. 네, 그래서 안에 있는 내용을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했는데, 네, 살리지 못하고, 네, 뭐, 여튼 뭐, 컴퓨터를 더 잘하는 데를 갔으면 혹시 모르는데, 더 고치는데 좀 시간이 걸린다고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다시, 네, 찍게 됐습니다. 네, 여러분 기다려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첫 강의부터 이런 좀 불상사가 <laughs> 생겨가지고 아, 너무 죄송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너그러운 마음으로 양해 바랍니다. 여러분. 네, 저는 여러분하고 한 학기 동안 네, 인간과 행정이라는 과목으로 여러분에게 강의를 할 강명원 네, 교수라고 합니다. 네, 뭐 성신여대에서는 삼 학기 동안 강의를 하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이 늘 네, 열심히 하시는 모습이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네, 뭐, 네. <laughs> 이번에도 네, 열심히 수강해 주실 거라고 네, 저는 네, 믿어 의심치 않고요. 늘 성신여대를 강의를 하고 있는데 네, 성신여대 강의를 하면 늘 기분이 좋고 또 그 중에서도 이제 뭐 여러분 전공이 사범대 일반사회 전공이시니까 네, 뭐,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사회교육, 네, 그쵸, 네. 여튼 그렇습니다, 여러분. 자, 일 강, 자, 행정법 소개, 자, 인간과 행정인 거죠. 네, 제가 뭐 인간과 행정이 행정법 총론이라고 네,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네, 네, 어찌됐든 저희가 행정법 총론 부분을 네, 배우는 거니까요. 네, 여러분에게 한 학기 동안 잘 네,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정법. 자, 인간과 행정. 즉, 인간과 행정은 뗄래야 뗄 수가 없겠죠. 뭐, 여러분 잘 알다시피, 어, 그쵸. 삼권분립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예전에 이제 절대왕정 시대에는, 그쵸. 입법, 행정, 사법이, 아, 군주, 그쵸. 절대 군주란 한 사람이 쥐고 있었죠. 네, 쥐고 있어서, 네, 그 사람이 마음대로 이제 국민들을 자기의 신민처럼 이제 부렸는데, 십팔 세기 말이 되면서 이제, 그쵸. 시민혁명들이 발발하면서, 그쵸. 삼권 분립이라는, 네, 그런 이제 제도가 도입이 됐죠. 헌법상에. 그러면서 이제, 뭐죠? 입법, 행정, 사법이 분리가 됐고, 그 중에서도 자, 행정과 인간, 인간과 행정, 즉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거죠. 그쵸? 국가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자, 행정부가 행정행위를 통해서 네, 국가를 운영하게 되고, 당연히 그 국가 안에 있는 국민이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렇죠. 네, 국민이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인간과 행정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거고, 자, 한 학기 동안 우리는 그런 부분을 어, 배우도록 하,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이제 저희가 알아야 될 게, 자, 공법과 사법의 구별인데, 네, 법은 이제 여러 가지, 어, 그 기준에 따라서 나눌 수가 있는데, 자, 특히 이게 공법과 사법, 가장 전통적인 구분이, 자, 공법과 사법인데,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자, 공법은 쉽습니다. 네. 국가와 개인 간의 관계를 규율하는 게 공법이고, 사법은 뭐죠? 개인과 개인 간의 관계를 구별하는 게 사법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국가와 나와의 관계를 규율하는 게 공법, 그쵸? 사법은 네, 개인과 개인 간의 관계, 즉 공법의 대표적인 예는 여러분 뭐 잘 아시다시피 헌법, 네, 행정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사법은 자, 대표적으로 민법과 뭐가 있죠? 네, 상법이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인간과 행정이고, 자, 이 행정이란 부분은 행정법 총론인 부분이기 때문에 이 행정은 어디에 속한다? 네, 행정법은 네, 공법, 네, 공법, 네, 공법의 영역에 속한다는 것들을 바로 네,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구체적인 얘기 들어서 사법은 자, 음식이나 휴대폰, 자동차 사고, 파고, 자동차 사고, 네, 자동차를 사고 파는 등, 죄송해요. 네, 개인 간에 행해지는 법률 행위를 규율하는 법이 바로 뭐죠? 네, 사법인 거죠. 즉, 민법이나 상법, 자, 분쟁 시 민사소송법에 따라 해결을 하고, 자, 우리가 배우는 이 행정, 자, 이 행정법은 자, 공법에 속하는 영역으로서 국가와 개인 또는 국가와 국가기관 또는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를 규율하는 법을 우리는 사법에 대별해서 뭐라고 부르냐면, 자, 공법이라고 부르고, 이 공법, 특히 이 행정법에서는 자, 분쟁 시, 자, 예, 분쟁이 생겼다. 자, 이거는 자, 민사소송법이 아니라 자, 행정소송법에 따라 해결하는 게 바로 이 뭐죠? 공법의 영역이고, 한 학기 동안 저희가 배워야 될 네, 행정법의 네, 영역입니다, 여러분. 자, 여기에 법률행위가 있는데 이 법률행위는 이런 거죠. 네, 밑에 보시면 자, 권리 의무를 발생시키는 행위가 바로 법률행위다 이렇죠. 네. 즉 뭐죠? 어, 상대방으로 하여금 네, 권리, 너는 어떤 어떤 권리를 가지고 있어. 너는 어떤 어떠한 의무를 가지고 있다. 자, 이런 권리 의무를 자, 발생시키는 행위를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 법률행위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자, 즉 보시면 사법, 자, 그래서 개인 간에 행해지는 법률행위를 규율하는 법, 그렇죠. 자, 공법은 국가나 개인, 국가기관끼리 또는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를 규율하는 법이 이제 공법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공법과 사법의 자, 방금 개념에 대해서 배웠고, 어떤 게 공법이고 어떤 게 사법이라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렸고, 결국은 이 공법과 사법의 근저에 흐르는 예, 지배 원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음. 즉, 네, 사법은 네, 지금 제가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자, 행정법 소개하는 거죠. 네, 이 행정법은 큰 카테고리에서 어떤 게 속하느냐. 자, 그리고 이 행정법의 기저에 흐르는 지배 원리는 무엇이냐, 이런 거죠. 그걸 알아야 과연 이 행정이 인간에게 뭐죠?
이 행정으로 인해 인간이 뭐예요? 네. <laughs> 제가 딱히 마땅한 단어가 생각이 안 나네요. 행정과 인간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고, 행정, 국가의 행정행위 안에서 네, 인간의 어떤 삶들이, 우리의 삶들이 돌아가는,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이 행정 기저에 흐르는 네, 지배 원리가 무엇인지를 네, 알 필요가 있습니다. 즉, 그리고 행정법은 공법에 속하기 때문에 공법의 기저에 흐르는 지배 원리, 그쵸? 지배 원리가 뭔지, 그 다음에 이 공법과 대별한 이 사법, 이 사법의 지배 원리가 뭔지에 대해서 이제 어, 알아야 될 필요성이 있는 거죠. 자, 사법은 개인과 개인 간의 관계를 규율하는 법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사적 자치의 원리의 지배를 받습니다. 즉 뭐냐면 당사자들, 그쵸? 당사자들의 자유로운 의사, 그쵸? 자유로운 자기의 의사에 따라서 권리 의무가 발생, 즉 법률 행위를 하는 겁니다. 즉 대등한 관계겠죠. 개인과 개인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이, 이 나도 개인, 너도 개인이기 때문에 어느 한 개인에 의해서 어느 다른 타 상대방인 개인에게 대한 어떤 권리 침해가 거의 발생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물건을 사, 살, 살 때, 그렇죠? 나는 이 물건을 얼마 주고 팔 거야. 그렇죠? 그럼 내가 그 가격이 마음에 들면, 어, 그래, 내가 그 가격에 내가 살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어떤 것을 계약할 때도, 어, 계약 조건이 마음에 들면, 그렇죠? 네, 그, 그럼 내가 할게. 그걸 내가 계약할게 하면서 어떤 당사자들의 자유로운 의사에 따라서 뭐죠? 법률 행위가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즉 권리 의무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 즉 뭐냐면 이 사법은 사적 자치의 원리. 이 사적 자치의 원리의 가장 중요한 건 각 당사자들의 자유로운 의사가 기본이 됩니다. 기본. 네. 그래서 이 사법은 사적 자치의 원리가 뭐죠? 어, 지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저희가 한 학기 동안 배울 이 인간과 행정, 그쵸? 행정과 인간이라는 이 영역은 이 행정법의 영역이고, 이 행정법은 공법에 속하는 거기 때문에, 즉 국가와 나와의 관계를 규율하는 법이기 때문에 이 공법에서는 이 사적 자치의 원리가 아니라 법취지 원리가, 네, 법취지 원리가 뭐죠? 네, 지배를 하고 있습니다. 즉 법취지 원리라는 게 여러분이 뭐 흔히 아실 겁니다. 네. 어, 뭐죠? 국민이 법률을 준수해야 될 의무, 이거는 법치주의 원리인가요? 네, 국민이 법을 잘 준수해야 된다. 이게 법치주의 원리는 아니죠. 그렇죠. 그거는 준법 의식이죠. 준법 의무. 그렇죠. 자, 법치주의 원리는 뭐냐면 국가가 뭐죠? 자기가 가진 권한을 국민에게 행사할 때, 즉 행정인 거죠. 그렇죠. 국가는 국민에게 권한을 행사할 때 뭘로 해요? 행정으로 하죠. 행정. 그렇죠. 직접적으로 행정. 그렇죠. 국가를 운영하는 주체는 행정부잖아요. 입법부나 사법부가 아니잖아요. 물론 입법부, 사법부도 국가를 운영하는데 일조를 하지만 주로 국가를 운영하는 뭐죠?
권력은 뭐죠? 행정 권력인 거죠. 집행 권력인 거죠. 그렇죠? 입법, 행정, 사법으로 나누는데 행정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국가가 이 법치주의 원리라는 게 뭐냐면 국가가 그런 행정을 통해서 자기가 가진 권한을 국민에게 행사할 때, 즉 어떤 뭐죠? 행정행위를 할 때 어떤 국가가 필요에 의해서 공익상의 목적으로 무엇인가 국민을 향해서 행정행위를 할 때에, 그렇죠? 국가기관 네 마음대로, 네가 가진 재량 네 마음대로 하지 말고 어디에 근거해서 해야 된다? 어, 법률, 헌법이나 법률, 그쵸? 법령이죠. 법령. 크게 말하면 법령. 자, 법령에 근거해서 너의 권한, 즉 너의 행정행위, 너의 행정을 행사해야 된다. 이게 바로 뭐냐면, 자, 법치주의 원리입니다. 즉 뭐냐면 인간과 행정이라는 과목, 즉 행정이 인간에게 영향을 미칠 때 이 행정은 뭐죠? 자유재량에 의해서, 국가기관의 자유재량에 의해서 우리에게 미치는 게 아니라 어디에 근거를 둬야 된다? 음, 법률에 근거를 두고 자기가 가진 권한 행사를 해야 된다. 즉 행정행위의 근거는 법률이다. 즉 법률에 따른 내용과 절차에 따라서 국민에게 자기가 뭐죠? 행정행위, 즉 행정을 한다. 자, 이게 뭐냐면 법치주의 원리입니다. 즉 공법은 이 법치주의 원리의 지배를 받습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사적 자치의 원리를 지배하는 사법은 개인과 개인 간의 자유로운 의사가 합치가 되면은 끝나는 문제인데, 공법의 영역에서는 국가가 사인, 즉 국가가 국민 개인에게 일방적인 권리 의무를 부과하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뭐 세금을 부과한다든지 또는 음주운전 시에 면허 정지나 취소를 한다든지, 즉 뭐냐면 국가가 우월적인 지위인데 마음대로 권리 의무를 부과하면 당연히 뭐죠? 사인의 권리 침해가 발생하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국가 너는 네가 가진 권한을 국민에게 행사할 때, 즉 네가 행정을 할 때에 어디에 꽂혀서 해야 된다고요? 네, 죄송해요. 꽂, 꽂힌 게 아니죠. 네, 꽂힌 게 갑자기 이상 원색적인 언어가 나왔어요. <laughs> 꽂힌 게 아니고요. 어디에 기반을 하냐면 이 법치주의 원리에 기반을 해야 된다. 자, 이게 바로 뭘 지배한다? 이 공법의 영역을 지배하고, 즉 행정, 즉 행정법도 이 공법의 영역을 받기 때문에, 영역이기 때문에 당연히 법치주의 원리가 적용이 된 거죠. 그렇죠? 음. 자, 그 법률, 그렇죠. 법치주의 원리는 그 법률에 근거해서 때문에 그 법률은 누가 만들어요? 사인들, 즉 개인들의 대표자인 국회가 제정한 법률에 따라서 세금을 부과하거나 권리 의무를 발생시킨다, 이런 거죠. 결국은 뭐죠? 이 법치주의 원리는 국민, 즉 국민이 자기 대표자를 뽑아서 국회로 보내잖아요. 국회의원들, 그쵸? 그 국회가 제정한 법률에 따라 하기 때문에 결국은 뭐죠? 국민이 국민의 자기지배라고도 할 수 있죠, 여러분. 이해하시나요? 치자, 피치자 동일 원리 혹시 들어보셨나요? 고등학교 때? 예, 고로, 그렇게 되는 거죠. 결국은 국민이 만든, 즉 국민이 뭐예요?
간접민주제죠. 간접민주제 우리나라. 그렇죠. 모든 사람이 딱 가서 할 수 없으니까 자기 대표자를 뽑아서 국회에서 보내고 그 대표자가 국회에서 제정한 그 법률에 따라, 그 만든 법률에 따라 국가기관이 세금도 부과하고 그 다음에 권리 의무를 발생시키고, 즉 법률행위, 그렇죠. 법률행위를 발생을 시키는 거죠. 이해하시나요, 여러분? 음. 자, 그래서 우리 행정법에서는 무엇을 배우는가? 한번 사례를 읽어볼까요? 자, A는 재산세 백만 원을 미납하고 있다. 이에 과세관청은 A의 자동차를 압류하고 경매 절차를 통해 매각해버렸다. 과세관청의 압류 매각 행위는 어, 적법하냐? 그리고 두 번째로는 A는 B에게 백만 원을 빌려준 적이 있는데 B가 약속한 기한이 되어도 갚지 않자 A가 B의 집에 찾아가서 자, 소장하고 있는 고가의 미술품을 가져가 백만 원에 팔았다. 자, A가 B의 미술품을 가져가 처분행위 적법한가? 이런 거죠. 자, 자, 행정법에서는 자, 이런 걸 배우는 거죠. 즉, 방금 사례를 원, 투를 봤는데, 자, 행정부는 헌법과 법률에서 목표로 하고 있는 행정 목적을 달성한, 예, 의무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렇죠? 자, 예를 들면 뭐 국방이라든지 치안이라든지 생존 배려와 같은 공공서비스를 제공할 의무. 그렇죠. 자, 이 공공서비스는 당연히 뭘 필요로 해요? 당연히 돈이 필요하겠죠. 자, 돈이 필요하면 당연히 세금이나, 그렇죠. 세금을 걷겠죠. 그렇죠. 근데 세금을 납부를 하는 거를 거부하거나, 자, 지체를 하게 되면 당연히 재원 확보를 못하게 되겠죠. 그러면 당연히 뭐예요? 논리적인 귀결에 따라서, 네, 공공서비스 공급이 안 되겠죠, 여러분. 네, 이해하시나요? 어. 자, 두 번째로는, 자, A가 B, A가 B가 자력집행을 못한다. 즉 뭐냐면 A가 B에게 백만 원을 빌려줬다고 하더라도 B가 약속한 기한에 그 돈을 갚지 않더라도 A가 B의 집에 가서 A가 자기의 자신의 힘으로 그냥 그, 그 집에 있는 고가의 미술품 작품을 가져가서 백만 원 그냥 팔아버렸어요. 즉 자력집행을 못하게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왜냐하면 사인이 만약 자력집행을 한다 그러면 사회가 혼란해지겠죠. 오, 내가 너한테 백만 원 빌려 네가 안 갚어? 그럼 저는 뭐죠? 사람들 막 데리고 가고 돈 낼 때까지 계속 걔를 감금해놔요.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럼 당연히 자, 사회 혼란이 제기가 되겠죠. 따라서 이 A는 권리구제를 받기 위해서는 당연히 적법한 절차를 거쳐야 된다. 즉 소송을 제기해야 된다. 자, 이런 이런 말인 거죠, 여러분. 네. 자, 그래서 법원은 A의 채권 확인을 판결하고, 자, 집단권을 통해서 강제 집행을 하고, 그 다음에 B의 재산을 압류, 경매 매각해서 배당을 받아야 된다. 그쵸? 이해하시나요, 여러분? 음, 자, 이런 절차를 거쳐야지만 당연히 이 두 번째 사례의 어, 답이 되겠죠. 근데 문제는 이렇게 하는 것은 민사 절차가 되게 복잡하고 시간도 되게 많이 들고, 그쵸?
자, 국가의 공공서비스 제공이 불가하죠. 개인이 민사소송을 제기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국가가 과세 확보를 위해서 자력 집행을 하는 것을 네, 오케이를 해주는 거죠. 네, 인정을 해주는 거죠. 즉 A가 재산세를 미납했다. 그렇죠. A처럼 그렇죠. 재산세를 미, 미납했죠. 미납했을 때는 국가가 A의 재산을 압류 매각하고 해야 공공서비스 공급 목적을 달성하기 때문에. 그렇죠. 자, 이런 이런 것, 즉 이런 것이 바로 뭐냐면 자, 행정이라는 거죠. 행정. 그렇죠. 이해하시나요? 음. 그쵸, 여러분? <laughs> 네. 자, 단 무슨 과세, 과세 처분이 무효가 아니거나 또는 법원이나 즉 정부가 과세 처분을 취소하지 않아야 당연히 이렇게 어, 국가가 그쵸, 공, 공공서비스 공급 목적을 달성할 수 있겠죠. 즉 뭐냐면 법은 국가와 사인을 다르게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즉 두 번째 사례에서는 결국에는 A는 B에게 적법하게 이 돈을 받기 위해서는 자, 법원의 채권 확인 판결, 집단변을 통해서 강제집행, 그 다음에 법원에 B의 재산을 압류, 경매 매각해서 그 다음에 A에게 그만큼의 돈을 준다 해서 끝인데, 자, 이런 상황들은 민사 절차로 되게 복잡하고 시간도 많이 들기 때문에 그렇죠. 국가의 공공서비스 제공이 불가하고 그 다음에 국가가 과세 확보를 위해서 자력집행하는 것들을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뭐죠? 국가는 그렇죠. 법은 국가와 사인을 다르게 취급하기 때문에 이해하시나요? 어, 국가는 결국은 이 재산세 미납에 관해서는 일 번 재산세 미납에 관해서는 자, 국가가 A의 재산을 바로 압류 매각을 하는 거죠. 그 사인과 다르기 때문에 그렇죠. 사인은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렇죠. 사인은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요렇게. 예, 근데 국가는 당연히 시간도 많이 들고 자, 그렇게 되면 국가의 공공서비스 제공이 불가해지기 때문에 바로 국가는 사인과 다르게 A 재산을 뭐죠? 압류 매각을 하고 바로 공공서비스 공급 목적을 네, 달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뭐냐면 자, 행정이라는 거죠. 행정. 그렇죠. 행정. 자, 법은 그래서 국가와 사인을 어, 다르게 취급한다. 즉 사인은 자기의 돈을 받으려면 자, 법원의 판결을 받아야 되지만 국가는 뭐죠? 네, 자력 집행을 할 수 있다 이런 거죠. 그렇죠. 뭐 때문에요? 어, 공공서비스 공급 목적을 달성하게 되기 때문에 결국은 국가가 세금을 걷고 이런 돈을 받는다는 것, 즉 재산세를 받는다는 것은 그 돈을 가지고 뭘 해요? 국가를 운영하는 거죠. 즉 국가를 운영한다는 것은 공공서비스를 국민에게 계속해서 공급을 해준다는 거죠. 해줘야 된다는 거죠. 해준다는 거죠. 그렇죠? 공공서비스를 해주기 위해서는 당연히 뭐가 필요해요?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죠. 음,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재원이 필요하기 때문에 자, 그런 것들을 배우는 거죠. 예, 자, 이런 것들이 이 행정에 해당하는 건데, 자, 인간과 행정 시간에는 자, 국가의 이 행정, 이 행정에 관한 기본 개념, 즉 행정법 총론의 이 부분들을 네, 배우, 배우는 겁니다, 여러분.
자, 따지면 행정법은 기본 개념, 자, 행정법 지배 원칙, 즉 법치주의나 신뢰보호 또는 평등 원칙, 자기구속의 법리, 비례 원칙 등을 배우고요. 자, 행정상 법률 관계에서는 자, 행정조직법, 네, 네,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는 뭘 배우는지에 대해서. 행정주체, 저 행정하는 그런 이제 주체들은 누구인가? 자, 내부, 그 다음에 상호간, 그렇죠. 행정주체 내부하고 상호간에 있어서 어떤 관계, 그렇죠. 그 다음에 행정작용법. 자, 행정작용법은 자, 행정주체나 행정주체와 국민 간의 관계가 행정작용인 거죠. 그렇죠. 자, 행정조직법은 행정주체 내부나 상호간인 거죠. 행정조직법이기 때문에 그렇죠. 행정 내에 행정기관의 어떤 조직. 네, 행정작용은 당연히 행정주체가 국민에게 무엇인가 행사라는 거기 때문에 행정주체와 국민 간의 그런 관계. 그렇죠. 그 다음에 행정법상 권리, 자, 개인적 공권이라든지 국가적 공권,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런 것들을 배우고요. 자, 행정부의 행위, 그렇죠. 국민의 권리 의무에 영향을 주는 행정행위, 그런 거죠. 여러분, 국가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행정부가 어떤 행정행위를 하는데, 자, 이 행정행위는 당연히 국가, 국민에게 어떠한 권리도 발생시키며 또 어떠한 의무도 발생을 시키는 거죠. 자, 이런 이제 영향을 주는 행정행위를 하려면 아까 뭐라 그랬죠? 법치주의 원리가 지배한다 그랬죠. 그렇죠. 즉, 법률, 그렇죠. 법률에 근거해야 된다. 그 법률 중에서도 뭐 행정입법이 있고, 그 다음에 자, 행정행위의 유형 중에서는 하명이 있고 허가, 대리, 특허, 인가공증, 확인, 통지, 수리 이런 개념들이 있습니다. 자, 그, 밖, 그 밖에 행정의 행위 형식은 뭐 확약이라든지 공법상 계약, 행정지도, 행정계획, 사실행위, 또 뒤에서 다 배울 거예요. 그렇죠. 행정행위 또 효력은 공정력, 불가정력, 예, 불가변력. 네, 말은 어렵지. 네, 말은 되게 어려운데, 네, 나중에 제가 설명하고 나면, 아, 아, 이게 그거구나. 아, 말을 되게 어렵게 썼네. 용어가 되게 어렵네라고 생각, 생각하지만, 결국에는 이거, 네, 별거 아니에요. 뒤에 가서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지금 우리는 행정, 즉, 인간과 행정 이 부분에서 어떤 것을 배우는지, 네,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행정절차법. 예를 들어서 A의 차를 압류 매각하는 강제집행을 하기 위해서는 뭐 어떤 사전통지와 같은 일정한 절차가 필요한데, 그쵸? 즉 국가가, 즉 행정부가 행정행위를 하기 위해서 거쳐야 될 절차나 원칙, 자, 이런 것들을 제가 배우고요. 그 다음에 국가가 행정을 하는데 실효성이 없어요. 음, 실효성 확보 수단, 즉 강제 절차나 행정벌, 자, 이런 것들을 통해서 국가의 행정을 실행을 하는 거죠. 즉 실효성을 확보하는 거죠. 그쵸? 예를 들면 A가 세금 내지 않는 경우에, 자, 행정행위의 실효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어떤 강제 절차를 진행을 시킨다든지 또는 행정벌을 부과를 가능한 거죠. 그쵸? 뭐 만약에 무허가 건물에 대해서는 뭐 개고, 어, 예, 철거 처분을 개고라 그러는 거죠. 자, 개고나 철거 처분, 그다음에 강제 집행을 할 수 있다. 즉 행정행위의 실효성 확보 수단에 대해서 배우고요. 그다음에 행정구제법은 뭐냐면, 자, 국가가 행정행위를 했는데 그 행정행위가 되게 잘못됐어요. 즉 행정부의 처분이 뭔가 잘못돼가지고 국민이 권리의 침해를 받았죠. 자, 그럴 때 국민은 어떻게 구제를 받을 수 있는가? 그렇죠. 어떤 뭐 처분을 했던 그 기관보다 더 위의 기관에다가 행정심판을 제기한다든지 또는 법원에 자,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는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행정법 각론을 배울 건데, 자, 개별행정법, 자, 행정조직법, 그 다음에 지방자치법, 그 다음에 공무원법, 자, 이런 것들을 네, 배울 거고, 그 다음에 경찰법, 급부행정법. 자, 급부라는 건 뭐죠? 네, 무엇인가 주는 거죠. 돈이나 현물들을 주는 거, 주는 거죠. 자, 그게 바로 급부라는 건데, 그런 급부행정법이라든지, 그 다음에 고용 부담, 그 다음에 환경행정, 그 다음에 경제행정, 자, 이런 것들을 네, 전반적으로 네, 일 학기 내내 어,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행정법, 그래, 인간과 행정 시간에 네, 결국 우리가 배워야 되는 거는 자, 행정법 각론이 아니고 자, 행정법 총론, 네, 총론 부분이죠. 이 총론 부분, 즉 우리 국가의 행정이 자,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쉽게 얘기하면 그런 거죠. 네, 행정, 즉 행정하는 주체가 무엇인지, 그 다음에 이 행정하는 이 행정 주체들, 그렇죠. 행정 주체들이 하는 그 행위, 행정행위, 자, 이 행정행위에 대해서 배우고, 그 다음에 그 행정 주체가 그 행정행위를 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절차를 밟아야 되는 거고, 그렇죠. 그 다음에 국가가 그렇게 행정 주체가 행정행위를 해서 행정 절차에 따라서 했는데 어, 말을 듣지 않아요, 국민이. <laughs> 그렇죠. 그러면 실효성을 어떻게 확보할 수 있는지, 그 행정행위의 즉 국가의 공공서비스 공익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실효성 확보 수단은 뭐가 있는지, 그렇죠. 뭐가 있는지에 대해서 배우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국가가 행정행위를 해서 뭔가 공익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어떤 행정행위를 했는데 이게 뭐 법률에 근거하지 않았다든지, 근데 법률에서는 이만큼만 하라 그러는데 이 법률에 규정된 이 틀을 벗어나서 더 많이 뭔가 초과를 했다든지, 이럴 때, 즉 그 행위로 인해서 국민의 권리를 침해를 받았을 때 우리 국민들은, 그렇죠, 어떻게 자신의 권리를 구제받을 수 있는지, 그렇죠. 자, 이런 걸 하고요. 그 다음에 이 행정법 각론 부분에서 어떤 행정조직법이라든지 지방자치법, 공무원법, 그 다음에 개괄적으로만 볼 거예요. 경찰법, 급부행정법, 공용부담법, 환경행정법, 예, 경제행정법들이 어떤 것인지를 예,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면 아마 한 학기가 이쁘게 끝나지 않을까, 네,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네, 전반적으로 이런 것들을 배우기 때문에 어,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여러분. 네. 하지만 이것도 교양도 아니죠, 여러분. 이거 봤더니 인간과 행정의 어, 전공이더라고요. 그렇죠. 전공 선택? 그렇죠. 네. 그래서 네, 전공과 교양의 중간 주, 수준으로 여러분에게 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네, 그렇다고 뭐 완전 어렵고 막 그런 건 아니, 아니니까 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냥 재미있게 예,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인간과 행정, 즉 행정이 인간에게 미치는 영향, 그리고 도리어 뭐죠? 반대로 인간이 행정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상호 유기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는 이, 이 두, 두 뭐죠? 주, 두의 개념의 관계죠. 인간과 행정. 자, 여기 안에서 작용하고 있는 어떤 뭐죠? 법적인 그런 행정법, 이 법적인 토대를 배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토대 중에서도 가장 기본적인 것들을 이번 학기 때 제가 여러분에게 어, 강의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뭐 오티 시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네, 이 학기 때부터는 네, 상대평가죠. 그쵸? 네, 물론, 물론 일 학기 때도 어, 그쵸. 오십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예, A 클래스를 줬고, A 클래스를 줬고, 나머지는 이제 B, C, D, F, E, F, 아, E도 E는 없죠. 네, B, C, D, F. 네, <laughs> 이렇게 줬는데, 자, 이 학기 때는 아마 상대평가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 네, 레포트 뭐 미리 말씀드렸처럼 뭐 하여튼 중간 기말고사는 네, 여러분하고 잘 음, 토의를 하고 여러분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하고 해서 제 마음대로 <laughs> 네, 제 마음대로 네, 결정을 네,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의견을 최대한 수렴해가지고 네, 하여튼 뭐 좋은 방향으로 여러분이 모두 원하는 방향으로 네, 중간과 기말에 시험을 봐서 여러분에게 어, 뭐죠? 성적을 드리려고 하니까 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될 수 있으면 여러분의 앞으로 삶에 있어서 어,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하고 있는 이 과목이 여러분의 발목을 잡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에서 최대한 잘 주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네, 여러분도 잘 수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네, 여러분 잠시 쉬었다가 예, 계속해서 네, 이 강 네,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